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알피 정보관리사 물류 이 급 구매관리의 구매 실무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간에 우리 구매 전략 업무, 그다음에 실무 업무, 분석 업무 이런 것들이 있다고 그랬죠? 이게 이제 실무 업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구매 실무, 구매 가격 결정에 관한 내용들인데요. 먼저 구매 실무에서 시장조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시장조사는 먼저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거래처를 선정한다거나 구매 협상에 있어서 주도적으로 구매 협상을 리드해 가려면 사전에 시장조사를 철저히 하고 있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적극적인 어떤 구매 활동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한 게 바로 시장조사다. 이 시장조사 방법에는 직접조사하고 간접조사가 있어요. 직접조사는 직접 가서 물어보는 거죠. 예, 설문지라든가 이런 인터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직접 물어보고 확인하는 거예요. 간접조사는요, 발행되는 간행물들이 있죠. 예, 이런 것들 좀 쉽게 하면 서적이요. 예, 잡지, 서적, 관련 잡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예, 간접적으로 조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당연히 직접 조사하는 게 시간, 비용적인 측면에서 크게, 크, 크겠죠. 하지만 더 정확히 조사할 수 있다는 내용이 장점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 시장조사의 어떤 목적, 주도적 협상, 적정 구매 활동 가능하기 위함이다. 알아두시고요. 두 번째, 이제 원가 분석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원가 분석 왜 하냐?
시장 가격의 어떤 적정성을 판단하기 위해서. 그죠? 네, 원가를 알아야 이 시장 가격이 적정한지 안 한지. 그래서 구매 관리하시는 분들은요, 단순히 그 구매만 잘한다고 일 잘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구매에 관한 업무뿐만 아니라 이 원가 분석을 하려니까 이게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죠? 원료 재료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고요. 공정에 대해서도 잘 알아야 돼요. 그래야 원가 분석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예. 적정 구매 가격을 일정하기 위해서 구매 예산을 편성하기 위해서 회사를 경영하려면 내년도에 생산이 얼마고 거기에 이제 어떤 물건을 얼마만큼 사야 되고 그러려면 돈이 얼마만큼 준비되어야 되겠구나. 그죠? 예. 매출원가 산정하고, 그죠? 예. 판매 이익, 원가가 계산되니까, 매출원가가 계산되니까 판매 이익이 계산이 되겠죠? 이런 것들이 이제 재무제표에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재무제표의 작성에 위해서 이런 원가 분석들을 한다. 이거 암기가 아니라 여러분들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되는 겁니다. 이런 거 암기하시면요, 여러분들 좋은 점수 못 맞으세요. 그래서 원가 분석 왜 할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암기가 아니라 이해를 해 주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해 주셔야 돼요. 다음 보겠습니다. 자, 원가 구분은 여러분들 다 알듯, 알고 계시듯이 재료비, 노무비, 경비가 있죠? 이 재료비, 노무비, 경비도 또 각각 직접, 간접비가 있어요. 직접은 직접 생산에 들어가는 비용들. 그래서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직접 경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간접 재료비, 간접 노무비, 간접 경비. 여러분들이 회사에 사무직으로 들어가면 여러분들의 인건비는 간접 노무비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회사에서 생산하는 품목이 다섯, 여섯 가지 된다. 그 중에 내가 구매 관리를 하는데 나는 어떤 품목에 대한 것만 또는 어떤 품목의 어떤 사양 특정 제품에만 그 일만 내가 한다. 이거 할 수 곤란하잖아요. 그죠? 내가 구매 관리한다 그러면 우리 생산에서 하는 모든 품목에 대한 것들을 다 구매 관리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인건비는 어떻게 돼요? 그런 사무직 인건비들은 그냥 임의로 나눠 놓아요. 이러한 것들을 우리는 간접비라고 그래요. 노무비도 마찬가지, 재료비도 마찬가지, 경비도 마찬가지. 뭐 재료비하고 노무비는 알, 알겠지만, 어 그럼 뭐 간접 사무직 사무 관리직 직원들이 무슨 재료비가 들어가? 여러분들이 쓰는 종이, 그죠? 예.
펜 이런 것도 일종의 재료잖아요. 그죠? 그래서 간접 재료비, 간접 노무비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비 있어요. 그죠? 경비, 전력비라든가 운반비라든가 감가상각비, 보험료, 연구개발비, 기타 등등. 그죠? 이렇게 재료비, 노무비 이외에 들어가는 돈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우리는 경비라고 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직접 경비, 간접 경비. 그래서 이 간접 비용을 다 한 것을 우리는 간접 원가, 제조 간접비 이렇게 얘기하고요. 직접 부분을 우리는 전부 다 다 더한 것을 직접 원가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제조 원가 그러면 이 직접 원가하고 제조 간접비, 뭐 회사마다 틀리겠지만 대부분 회사는 뭐 간접 원가 이렇게 많이 합니다. 제조 간접비를 이 두 개 합친 거를 우리는 제조 원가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변동비하고 고정비가 있는데요. 생산량이 증가하면 비례해서 늘어나는 것을 우리는 변동비라고 얘기를 해요. 대표적인 게 직접 재료비가 비례해서 늘어나겠죠. 그 다음에 직접 노무비도, 그죠? 비례해서 늘어나겠죠. 예를 들어서 이거 어떤 제품 하나 만드는데 한 시간 들어간다 그러면 한 시간에 해당하는 인건비가 들어갈 거 아니에요. 두 개 만든다 그러면 두 개, 두 시간의 인건비. 그죠? 재료비도 마찬가지죠. 하나 만드는데 백 원이 들어간다. 두 개 만들면 이백 원어치 재료비가 들어가요. 이렇게 비례해서 늘어나는 것을 우리는 변동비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가 이 변동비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고정비는요? 뭐 감가상각비, 뭐 보험료 이런 것들이죠. 생산량에 관계없이 일정하게 들어가는 것을 우리는 고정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다음 볼까요? 예, 원가 구성하기 전에, 원가 구성하기 전에 한 가지 여러분들이 이제 체증비, 체감비라는 게 있는데요. 체감, 감 그러니까 이거 줄어든다 생각하시면 안 돼. 주는 거다 생각하시면 안 돼. 늘긴 늘어요. 근데 체증비는요, 확 느는 거예요. 체감비는요, 조금 느는 거예요. 생산량이 늘면 확 느는 게 있어요. 이런 것들을 우리는 체증비. 체감비는요, 생산량 늘렸는데 조금 늘어요. 여러분, 체감비. 이렇게. 시험, 시험에 다음 제조 원가에 대한 내용 설명 중 잘못된 것은 그래놓고, 비용에 대한 설명 잘못된 것은 그래놓고, 체감비 그래놓고, 이거 감소한다 이렇게 설명해 놓으면 잘못한 거예요. 그죠? 늘긴 느는데 약간 는다, 조금 는다.
상대적인 어떤 늘고 주름을 얘기하는 거겠죠. 자, 본론으로 가서 원가 구성 한번 볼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직접 원가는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직접 경비. 그 다음에 제조 원가는 직접 원가에다가 제조 간접비, 간접 원가, 그죠? 간접 재료비, 간접 노무비, 간접 경비. 제조 간접비라고 얘기를 했어요. 우리 책에서는. 이제 여러분들 회사 가면 간접 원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제조 원가다. 이 제조 원가에다가, 이 제조 원가에다가 이 삼 번 좀 체크해 놓으시고 잘 기억을 해 주세요. 판매비와 관리비, 그래서 뭐 판관비, 판관비 이렇게 얘기도 많이 합니다. 이거를 더해 준 게 바로 뭐다? 총원가 또는 판매원가. 이 두 개의 용어도 좀 기억해 주세요. 판매원가, 총원가 같은 내용이라는 거. 그죠? 그래서 어떤 문제는 판매원가 얼마인지 계산하세요. 총원가가 얼마인지 계산하세요. 이렇게 같은 얘기예요. 자, 이 매출가는 판매원가에다가 이익을 더한 게 매출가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원가의 구성식은 시험 문제, 계산 문제로도 출제가 될 수 있고 이 식을 물어볼 수도 있어요. 일반적으로 계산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직접 경비 주어지고 제조 간접비 주어지고 총원가, 판매원가가 얼마냐. 뭐 사이드로 이익 줘야 되겠죠. 그래야 여러분도 이익도 더해가지고 계산하라고. 그래서 틀리도록 유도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문제가 출제가 되니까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자, 이 원가의 분류는요, 예전에는 시험에 많이 나왔는데 요즘은 그렇게 뭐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표준원가, 예정원가, 실제원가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이 표준원가는 물건을 만들기 전에 머릿속에서 생각한 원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 할 때 요만큼 들어가고 요거 할 때 요, 요만큼의 시간이 들어가니까 아, 요, 요만큼의 원가가 될 거야. 그죠? 그래서 세 번째에 있는 이 가장 이상적인 제조 과정, 또 뭐 최적의 제조 과정, 뭐 이론적 원가, 이런 뭐 표준 원가다. 사실 이 표준 원가를 달성하기는 쉽지가 않죠. 여러분들 생각대로 계획대로 탁착착 아무 차질 없이 되는 일이 있습니까? 특히 이 제조 공정은 상당히 복잡한데 안 그렇겠죠. 그러다 보니까 더 많이 재료가 들어갈 수도 있고 더 시간이 더 걸릴 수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사실은 이 표준원가 달성하기가 불가능합니다. 예, 불가능해요. 자, 이 번 건너뛰고 삼 번 실제 원가는요. 이거는 사후 원가. 그래서 물건을 만든 후에 실제적으로 들어간 시간, 실제적으로 들어간 재료비, 실제적으로 들어간 경비, 이거 더한 게 바로 실제 원가예요. 그죠? 예, 그래서 이 실제 원가를 표준 원가에 대비 몇 퍼센트다. 그래서 야, 우리 실제 원가 좀 줄여야 되겠다.
원가 계산 활동의 평가 요소로 활용이 된다. 옛날에는 이게 사전 원가냐 사후 원가냐 그러면서 실제 원가를 사전 원가 어쩌고 저쩌고 설명을 해놔요. 표준 원가를 사후 원가 그래놓고 어쩌고 저쩌고 설명을 해놔요. 잘못 설명한 거죠. 근데 요즘은 그런 문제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아, 이 표준 원가는 가장 이상적인 제조 과정에서 이론적 원가다. 최적의 제조 환경에서 만들어진다. 자, 이제 남은 게 뭐냐면 요 예정 원가죠. 예정 원가입니다. 요거는요, 과거의 제조 경험을 고려한 향후 제조 환경을 반영해서 미래에 산출된 원가예요. 그죠? 미래의 과거 결과죠. 그 다음에 미래에 뭐가 있겠어요? 인건비 상승이라든가 재료비 상승이라든가. 예를 들어서 올해 인건비는 백 원이었는데 내년도 인건비는 백일 원이다 그러면 틀려지잖아요. 올해 물가는 백 원이었는데 내년도 물가는 백십 원이다 그러면 틀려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 올해 백 원이었으니까 어, 제조원가가 이랬을 때 어, 제조원가가 만약에 천 원이었어. 그러면 어, 물가 상승률, 인건비 상승률에서 어, 백십 원, 천백 원 되겠네. 이렇게 산출된 원가를 우리는 예정원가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입찰이라든가 견적 제시 때 그때 제시하는 가격이 바로 뭐예요? 예정원가예요. 예정원가입니다. 공급자가 여러분들한테 나 이거 얼마에 납품할 겁니다 할 때 그 견적서에 이제 원가 거기다 이익해서 얼마 하겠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때 나온 게 예정원가라는 것, 네, 기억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시험에 뭐 다음 중 견적 제시 때 사용되는 원가가 무슨 원가냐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거예요. 그죠? 뭐 사업계획 짤 때도 이 예정원가가 들어가겠죠. 그죠? 원가의 분류, 표준원가, 예정원가, 실제 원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예전에는 이 원가의 크기를 묻는 문제도 있었는데요. 뭐 시점에 따라 좀 달라지니까 일반적으로 표준원가보다는 실제 원가가 크겠죠. 그죠? 실제 원가가 큽니다. 그래서 또 경영, 또 그때의 어떤 경영 환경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까 예정원가 같은 것도 줄어들 수 있고 낮아질 수 있고. 그래서 한 번인가 제 기억으로는 나왔던 것 같아요. 일 급인가 해서 나왔던 것 같아요. 근데 이 급에서는 이 크기 비교하는 문제는 못 봤던 것 같아요. 예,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구매 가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데요. 먼저 가격 결정할 때 영향을 끼치는 요인들, 직접 요인이 있고 이제 간접 요인이 있는데요. 직접 요인은 품질, 좋으면 비싸겠죠. 품질 나쁘면 싸겠고요. 구매 시점이 어느 부터냐, 공급이 많은 시점이다 그러면 싸질 거고요. 공급이 적은 시점이다 그러면 비싸죠. 납기, 일반적으로 납기가 짧으면 비싸겠죠. 길면 싸겠고요. 공급자가 많으면 싸지겠죠. 네. 적으면 비싸지겠죠. 구매 방법이 뭐냐? 유통 경로가 많으면 길수록, 길면 길수록 비싸지겠죠. 이익이 많이 붙으니까. 지불 조건, 현금 주면 싸게 살 수 있겠죠. 짧은 어음으로 사, 그죠? 예, 어업 지급 기간이 짧은 거로 사면 좀 싸게 살 수 있겠죠. 그런 것들이. 간접 요인은 발주의 긴급성이냐, 반, 반복성이냐, 수량. 발주 수량이 많으면 싸게 사겠죠? 예, 발주가 반복적으로 나간다 그러면 좀 싸게 사죠. 긴급하다 그러면 좀 비싸게 사야 되겠죠. 페널티 줘야 되니까. 그죠? 예, 그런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직접 요인과 간접 요인 좀 구분하실 수 있고요. 그거보다 가격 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것 또한 암기가 아니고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되는 내용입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자, 가격 결정 방식이 있는데요. 먼저 비용 중심적 가격 결정, 구매자 중심적 가격 결정, 경쟁자 중심적 가격 결정, 뭐 이런 것들이 있답니다. 자, 먼저 비용 중심적 가격 결정 보면요. 코스트 플러스, 비용 발생한 거 다 더하는 거예요. 더하는 방식들. 그죠? 그 다음에 가산 이익률, 목표 투자 이익률 방식, 손익분기점 방식. 이 손익분기점 방식은 앞쪽에서 우리 공부를 했죠. 그죠? 그래서 비용이라는 코스트라든가 이익이라든가, 그죠? 여러분들이 여기 코스트라든가 이익이란 이런 단어들이 들어간 것들은 아, 비용 중심적 가격 결정 방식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 구매자 중심 가격 결정이 있는데요. 시험에 많이 나오는 게 이게 많이 나와요. 초창기에는 가격 결정 방식 구분하는 문제가 많이 나왔었어요. 여기서도 이 지각가치 기준 방식 잘 기억을 해고 계셔야 됩니다. 자, 구매 가격 예측 방식과 지각가치 기준 방식은 구매자 중심적 가격 결정이에요. 그런데 일 번 구매 가격 예측 방식은 판매자가 결정하는 거예요. 구매 의도라든가 구매 능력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해서 아, 얼마에 팔겠다 이렇게.
지각가치 기준 방식은요, 이건 소비자가, 그죠? 예, 소비자가 직접 느끼는, 지각하는 가치를 가격으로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누가 결정하는 거예요? 이, 이거는요, 예, 소비자가 결정하는 거예요. 소비자가. 그죠? 예. 그래서 이, 이 번이 가장 시험에 많이 나오니까 구매자 중심적 가격 결정 물어볼 때 예, 구매 가격 예측 방식보다는 지각가치 기준 방식 이걸 묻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이 두 개 다 여러분들이 아, 구매자 중심적 가격 결정이고 구매 가격 예측 방식은 구매 의도나 구매 능력을 고려해서 판매자가 결정하는 거고, 지각가치 기준 방식은 아, 그냥 소비자가 결정하는 것, 소비자가 얼마에 사 먹을 거야? 그러면 그거 가격대로 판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를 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경쟁자 중심적 가격 결정이 있는데요. 경쟁기업 가격 기준 방식이 있고요. 입찰 경쟁 방식이 있어요. 물론 이 입찰 경쟁 방식도 뒤에 가서 세분해서 공부를 할 겁니다. 자, 가격 결정 방식 이런 것들이 있다는 것 이해를 숙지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구매 가격이 있는데 가격 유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유형은 시중 가격이 있고요. 개정 가격, 정가 가격, 협정 가격, 교섭 가격 있어요. 이거 아까 우리 구매 방법 분류하는 것처럼 핵심 키워드로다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시중 가격은요, 수요 공급이란 단어 기억하고 계시면 돼요. 수요 공급에 의해서 결정짓는 거예요. 수요가 많, 공급은 일정한데 수요가 많으면 가격 올라가겠죠. 그죠? 반대로 수요가 일정한데 공급이 많아지면 가격은 내려가겠죠. 이런 거 수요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되어지는 대표적인 게 바로 일 차 농수산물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뉴스에서 보면 가끔 가다가 막 배추 갈아엎고 막 그러잖아요. 공급이 많으니까 가격이 바닥이니까 이거 따가지고 출하하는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갈아엎는. 이해되셨죠? 시중 가격이 그런 것들이다. 개정 가격, 이거는요, 개략적으로 정한 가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거기에 피티에 있는 업계의 특수성, 지역성 이 내용 몰라도 돼요. 요 단어만 나오면 아, 개정 가격이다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계시고. 이건 뭐냐면 이런 거예요. 자, 제가 빵 공장 사장이에요. 근데 어느 사장님한테 빵 만드는 기계를 사가지고 내가 재미를 봤어. 그래서 감사 인사를 드리러 박카스 한 박스 들고 갔어요. 비타 오백인가요? 갔더니 새로운 기계를 만들고 있는 거야. 딱 보니까 지금 내가 쓰는 것보다 오, 저거 갖고 하는 건 내 진짜 더 큰 돈을 벌 수 있을 것 같아. 아직 다 만들어지지도 않았는데 나는 조르는 거야. 사장님, 이, 이거 나한테 팔아.
근데 그 사장님 그런 거, 아, 이거 아직 다 만들지도 않은 건데 이걸 대체 얼마에 팔으라는 거야. 아이, 그냥 개략적으로 원저가 얼마 했으니까 팔어. 대신에 또 올라, 나중에 더 비용 추가되는 것들은 내가 더 이렇게 드리는 거로 이렇게 해. 이런 식으로 정하는 게 개정가격. 개략적으로 정한다. 아직 미완성된 신제품 같은 것들 미리 살 때 이런 개정가격이 적용되겠죠. 그죠? 아직 원가도 모르는데. 자, 그 다음에 뭐가 있냐? 정가 가격이 있어요. 이거는요, 판매자가 파, 자기 판단에 의해서. 대표적인 게 어떤 것들이에요? 공산품이에요. 공산품. 공장에서 생산되는 품목을 공산품이라고 해요. 화장품, 여러분들이 들어가는 맥주, 소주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은 정가 가격이에요. 할인 안 해주죠? 예. 물론 할인율 좀 적용해서 해주는 것도 있지만. 자, 그 다음에 협정 가격 있습니다. 이거는 판매자 다수의 협의라는 걸 기억하고 계시면 돼요. 말 그래서 협, 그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미용실 사장님들, 원장님들이요, 다 모여가지고, 야, 우리 빠마비 얼마 받자, 코팅비 얼마 받자, 뭐 얼마 받자. 그래가지고 정하는 거예요. 물론 이제 그걸 관, 등록관청에다가 해가지고, 등록관청에서 이런 것들은 얼마 범위에서 정하라, 뭐 이런 건 있어요. 그런 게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학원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있어요. 그러면 나 얼마 받겠다 서로 협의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협정 가격이다. 그래서 뭐 어디 가서 뭐 하면 이거 뭐 얼마에 좀 깎아주세요. 아, 이거 협정 가격이에요. 내 마음대로 가격 못 내려요. 우리 다 이 가격 이만 이거 받기로 했어요. 이러잖아요. 대표적인 게 이용료, 머리 깎는 거, 교통요금 이런 것들이 그렇습니다. 자, 교섭 가격은요. 이건 당사자 간은 서로 교섭에 의해서 결정. 대표적인 게 광고료예요. 광고료. 그죠? 예, 광고료. 이런 것들은 교섭 가격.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매 가격의 종류 다섯 가지 핵심 키워드로다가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